국민이 준 180석, 국민이 실망하고 서울 부산 재보궐선거가 국민의힘 쪽으로 간 것은 검찰개혁 지지 부진과 경제부총리를 앞세워 재난지원금 보편 지원을 하지 않은 민주당의 심판이라고 생각합니다. 후보님의
검찰개혁 반드시 완성해 낼 것이고요. 또 경제 회복에 대해서 질문해 주신 분의 걱정 충분히 잘 알겠습니다. 제가 법사위원장이니까요. 법사위원장에서 원내가 대표가 되면 그러면 법사위원장을 야당에 주는 거냐 이런 의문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실까 봐 절대 그런 것이 아니고요.
취임 100일을 맞은 더불어민주당 윤호중 원내대표가 21대 국회 후반기 법사위원장을 야당에 내준 게 가장 아쉽다는 소회를 밝혔습니다. 윤 원내대표는 오늘 기자간담회에서 당원과 지지자들에게 송구하다며 일하는 국회를 만들려면 여당이 법사위, 야당이 예결위를 맡아야 한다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윤호중 원내대표는 허위 조작 보도를 비롯한 이른바 가짜뉴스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 의무를 골자로 하는 언론중재법을 신속히 처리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윤 원내대표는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가짜뉴스로 인한 국민 피해를 구제하고 공정한 언론
결론이 내려지기를 기다리셨을 텐데요. 아직 언론중재법에 대해서는 여야가 단일한 수정안 마련하는데 이르지 못했습니다.
속도 조절, 다음에 하자는 말 핑계일 뿐입니다. 지금 개혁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습니까?
검찰총장 출신인 윤 당선인은 정치 입문 후 불과 9개월 만에 첫 대선 도전에서 승리했습니다.